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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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저 뒤에 차 있는데.
저는 안 한다 했는데 보이는 거 하고 해요. 하는 걸 좋아해요.
여기 여기. 예, 예.
얼굴을 가리더라도, 아니 얼굴을 가리더라도.
반짝반짝.
어, 뒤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 다른 분들하고 같이.
많이 팔고 그냥
어차피 비 맞으셔서.
비 대준 김에 됐죠.
여기 여기 가운데서 있어.
알았다고. 하이파이브는 오케이.
그, 그 공카에 썼어요. 우리들 찍지 말라고.
어,
내가 가서 막았을 텐데.
아, 이거 팬클럽은 찍지 말래요.
셀카, 아니, 사인.
사인이? 비 오는데 다음에 한번 만나면 요번 달에 뭐 열 몇 개나 있는데.
알았어.
김다현! 김다현! 못하는 게 없어요. 김다현! 앞으로 나오지 마시고요. 최고다 김다현!
칠 주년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알지? 김다현 포에버. 우리 오빠.
오늘은 트와이스.
너무 예뻐요. 귀엽고요.
김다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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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다현!
김다현! 김다현! 김다현!
이쁜 다현!
김다현! 김다현!
예뻐요, 너무
예뻐요. 김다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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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다현!
김다현! 김다현! 김다현! 김다현! 김다현! 김다현!
김다현! 김다현! 김다현! 김다현! 김다현! 김다현! 김다현! 김다현!
공주님 이뻐요. 감사합니다. 울가수님 최고! 울가수님 최고! 네. 울가수님 최고!
오, 공주님 유튜브 열심히 봅니다.
아니, 우리 피디님 우산
울가수님 최고!
사랑해요.
어, 가지 마세요.
최고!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이뻐.
세상에.